이태원 10.29 참사에 대한 부실 대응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 박희영 용산구청장에게 검찰이 징역 7년을 구형했습니다. 마지막 공판이 열린 법원 앞에서 유가족들은 용산구청 책임자에 대한 엄벌을 촉구했습니다. 박용 기자입니다.
박희영 용산구청장을 비롯한 용산구청 관계자 4명에 대한 마지막 공판일이었던 지난 15일. 법원 앞에 모인 10.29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은 박 구청장에 대한 엄벌을 촉구하며 목소리를 높입니다.
박희영 용산구청장은 그 행정의 중심에서 안전관리를 소홀하게 함으로 직무를 유기했으며 아무런 역할도 하지 못한 무능하고 무책임한 자입니다.
또한 용산구가 무능함을 변호의 전략으로 써왔다고 주장하며 이는 범죄에 대한 자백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예측 가능했던 참사에 대한 부인과 회피도 업무상 과실에 해당된다는 겁니다.
본인들이 그렇게 무능해서 이태원 참사를 예견할 수도 없었고 막을 수도 없었다면 지금이라도 그 자리에서 내려와야 됩니다. 법원은 본인의 무능을 자백하는 피고인들에 대해서 법이 허용하는 최대한의 엄벌에 처해 주시고.
결심 공판에서 검찰은 박 구청장에게 징역 7년을 선고해달라고 재판부에 요청했습니다. 박 구청장이 참사에 가장 큰 책임이 있는 사람 중 한 명이고 지역 내 재난 컨트롤타워로서 재난을 예측하고 예방해야 했다는 것. 하지만 박 구청장이 자신의 책임을 인정하지 않았고 사고를 막기 위한 실질적 조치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박 구청장 측은 이에 대해 책임을 물을 법적 근거가 없다면서 더 잘했어야 했다는 이유로 형사적 책임을 묻는 건 옳지 않다고 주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검찰은 함께 재판을 받는 최원준 전 용산구청 안전재난과장에게는 징역 3년을, 유승재 전 용산구 부구청장과 문인환 전 용산구청 안전건설교통국장에게는 각각 금고 2년을 구형했습니다. 용산구청 관계자들의 1심 선고 기일은 오는 9월 30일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용입니다.